파피플레이타임이 궁그매? 요즘 엄청 핫한 게임이지. 도대체 어떤 매력이 있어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 파피플레이타임은 1인칭 생존 호러 게임이야. 챕터 1에서 허기워기의 벤트 추격신을 굉장히 긴박하고 임팩트 있게 연출하며 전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었어. 나도 처음에 허기워기를 보고 소리를 지르며 플레이했던 기억이 나. 그래서 과연 파피플레이타임 2가 1만큼의 명성과 재미를 가져올 수 있을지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굉장히 많았지. 하지만 예상외로 1과는 또 다른 임팩트를 주며 스토리를 풀어나갔고 다양한 스릴 요소와 신박한 퍼즐 게임들로 호평을 받고 있어. 파피플레이타임 2의 게임 방식은 1과 같이 주변 환경에 있는 힌트를 찾아 풀어나가는 퍼즐 게임적인 요소가 들어있어. 나는 그래픽으로 스파이더맨처럼 날아다니는 게 게임의 역동감과 재미를 넣어주는 것 같아서 재밌더라고. 플레이해본 사람들의 반응은 다음과 같아.
압박감이 대박이다.
장난감들이 진짜 살아있는 것 같고 소름 끼치게 잘 만들었다.
스토리도 한몫한다.
역대 공포게임과 견줄 정도야.
하지만 부정적인 평가도 있는데 거의 대다수는 잦은 버그에 대한 거야. 이런 건 빨리빨리 고쳐주면 더욱 재밌는 게임이 되겠지? 나는 개인적으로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더 길었으면 좋겠더라고. 요약하자면
3도 빨리 나와라.